자, 이제 <laughs> 자, 이 화분통들을 기다란 걸 다 잘라 가지고 다섯 개의 화분통이 생겼어요. 예, 집에서부터 예, 노란 어린이 통합 차량으로 해서, 야, 요즘 스타렉스는 평탄화가 다 되네요. 어, 옛날 거하고 완전히 의자를 완전히 이렇게 침대처럼 이렇게 앞으로 기역자로 완전히 꺾, 꺾어 버리면은 옛날에 뒤로 자빠뜨리는 것밖에 안 되는데 지금 평탄화가 돼가지고 그 위에다 이제 매트 같은 것만 깔면 완전히 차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아, 이제 배치를 생각을 하고 지금 구상을 하고 있는데, 음, 일단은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쪽으로 길게 한 세트가 나올 것 같고, 네, 하나는 그냥 어디 뭐 네, 요쯤에다가 하나 놔줘 가지고 네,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그늘이 없는 곳에다가 네, 집에 있던 이제 벽돌도 다 가져오고, 이게 침대 프레임도 이거 상당히 걸리적거렸는데 어휴, 어떻게 운반하나 했는데 아주 그냥 유용하게 차량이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차를 안 써가지고 차가 또 스크래치 나고 할까봐. 네, 근데 약간 스크래치 났어요. 아유, 속상해. <laughs> 네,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자, 이제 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깡통에다가 이제 이 퍼온 흙하고 같이, 야, 이거 뭐 인간 승리죠. 저는 뭐 날마다 <laughs> 여기 있는 거를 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운반하고 날랐으니까 제가. <laughs> 자, 근데 여기가 기울기가 있어 가지고 자, 이 밑에 바닥을 뚫을까 고민했었는데 경사로가 있기 때문에 뚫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 잘려나간 부분이 한번 커팅이 돼 있어 그쪽으로 배수가 한 번씩 이루어지기 때문에 네, 밑에다가 벽돌을 간단하게 고이고 네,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 보르코를 일단 빼고 보르코 쪽으로 기대 가지고 네, 설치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특별한 뭐 장치나 이런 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바닥에다가도 뭐 벽돌 고일까 했는데 네, 그럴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기대고 거기다 그냥 흙 채워놓으면 끝. 네, 이렇게 심플하게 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작업 시작. 자, 일단 배치를 완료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통을 쭉 나열해서 그냥 이렇게 놓습니다. 여기 체결을 할, 하려고 했는데 예, 의미가 없어요.
의미 없이 그냥 네, 여기만 딱 경계만 맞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뭐 부스러기 흙이 나오면 뭐 그때 좀 막든지, 요 방부목으로 해서. 자, 이제는 한번 흙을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삽을 이용해서 그대로 이제 원상복구, 흙이 왔던 그 상태 그대로를 이곳에 붓겠습니다. 네, 길이가 거의 딱 맞죠? 네. 자, 그리고 저기 있는 통 하나는 네, 별도의 통으로, 아, 세팅이 여기가 좋을지 다른 데가 좋을지 몰라, 몰라가지고 일단은 여기가 좀 그늘이 져가지고 네, 고민을 해봐야 될 듯 합니다. 자, 이제 흙을 채우겠습니다. 흙 채우기 시작. 자, 이 부분은 안 할까 하다가 옆에 다시 방부목으로 체결했습니다. 예, 또 흙이 또 유실되면 안 되니까. 네, 자, 이제부터 흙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라이브로 보여드릴까요? 이거. 자, 흙 채우기 라이브 영상인데, 자, 간단해요. 그냥 <laughs> 이걸로 그대로. 힘드네, 힘들어.
아, 돌들은 걸러주시고.
자, 일 차로 여기까지 완성하고, 네, 나머지 흙은 저쪽에 있는 통으로 옮길 생각입니다. 자, 이쪽도 이게 옆에, 옆에가 터져 가지고 좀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막아야지 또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 네, 일단 막겠습니다. 막아야죠. 자, 일단 여기에 있던 거를 갑자기 또 변덕이 생겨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자, 옆에는 이 함석, 저기 뭐야, 조립식 건물 부자재들 그걸로 해가지고 딱 찌그러뜨려 막았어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다가도 또 이제 작은 뭐 상추라든지 그런 거, 예, 아주 그냥 실속 있게 밭들이 참 많이 생겼네요. 뭐 이 정도면은 진짜 내년에 <laughs> 자, 여기도 제가 이제 나중에 또 방부목 같은 걸로 틀을, 사각틀을 만들 예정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할 예정이고, 자, 빨리 이제 작업을 하고 저도 일을 하러 나가겠습니다. 자, 마무리. 자, 이제 흙을 좀 붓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실 정리, 정리까지 돼야 뭐 마무리지만, 자, 어쨌든 며칠 동안, 어휴, 뭐야, 눈 오는 거? 눈이 오네요. <laughs> 뭐야, 야, 눈이 옵니다. 첫눈이네, 첫눈. 첫눈을 텃밭에서 맞이하네요. 자, 어쨌든 지금 눈발이 날리고, 예, 이제 공사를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이제 내년에 여기다가 상추하고 각양 채소들, 네, 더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쪽에 기대고 있던 벽돌들을 다 이렇게 쳐서 또 벽돌이 이만큼 남았습니다. 나중에 이 벽돌을 가지고 또 틀밭을 또 만들 수 있는 재료를 또 활용할 예정입니다. 야, 참 <laughs> 눈발이 날리네요. 아, 기분이 아주 좋네요. 애들이 엄청 좋아하겠네요, 오늘. 이야, 지금 학교에서도 눈, 눈 오는 거 보고 발견하고 막 소리 지를 것 같은데, 애들이. 자, 어쨌든 뭔가 꽉 차는 느낌이 이제 좀 생기네요. 제가 원했던 곳곳에 볼거리, 또 곳곳에 이런 다양한 모습들의 그런, 어, 이런 풍경들을 원했는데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잘 만들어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또 이 재료가 남았다는 거는 또 일거리가 또 생긴다는 <laughs> 거를 예고를 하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이 남은 재료를 가지고 또 작은 이런 식의 아담한 또 틀밭이 또 생길 것 같습니다. 네, 제 성격상 안 생기면 섭하죠. 네. 자, 오늘 여러분 또 이렇게 긴 영상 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또 이렇게 틀밭을 만드는 거를 이런 식으로 지금 했다라는 거를 좀 보면은 혹시라도 여러분들 참고가 되실 거라 믿, 어, 생각입니다. 자, 틀밭은 어쨌든 이렇게 틀통에다가 흙을 담아 가지고 그 재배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정말 안전해요. 안전하고 흙의 유실이 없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많아요. 사과나무도 틀통에다 심었고, 네, 이렇게 머루도 틀통에다 심고 구멍을 다 이렇게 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틀, 자, 여기도 틀통, 이렇게 틀통을 이렇게 했고, 여기도 통. 자, 어쨌든 이렇게 쓰레기가 될 만한 것도 사실 산 거는 두 개밖에 없어요. 요거. 아, 세 개구나, 세 개. 이 화분이 엄청 비싸요. 그래가지고 있는 거 활용하자 하는 차원에서 포도나무도 틀통에다 이렇게 딱 안전하게, 네, 얘네들만 딱 별개로 자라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뭐 저기도 틀, 여기도 다 앵두나무도 다 틀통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대추나무도 왕사과 대추나무도 이렇게 틀, 그렇게 뭐 블루베리하고 뭐 왕산딸기나무 외에는 다 틀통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뭔가 더 이렇게 영양에 충분한 어떤 공급이 이루어질 거라 생각이 들고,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희 밭에 틀밭, 틀밭, 사실 곰취밭도 틀밭이에요, 틀밭. 이렇게 틀로 제작을 이용해 가지고 하기 때문에, 제작했기 때문에 아주 배수가 잘 안 되는 곳에서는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쿠바식 틀밭을 저는 이제 블록 이렇게 어쨌든 틀을 해가지고 이용하는 방식이 너무 효율적이고 좋습니다. 네, 배수가 안 되면은 일단은 작물에게는 치명적이기 때문에, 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틀밭 한번 또 만들어 보시고 내년을 또 이렇게 기약하면서 또 하나하나씩 겨울에 또 준비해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흙이 어르고 땡땡해지면은 손을 못 대요. 네, 아시다시피. 네, 저는 이제 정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